미국 코네티컷주 검찰이 현대와 기아차 엔진결함 화재 논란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코네티컷주 윌리엄 통 검찰총장은 이날 성명을 통해 코네티컷 검찰은 리콜 조치로 인해 이미 수리된 것으로 알려진 코네티컷에서만 접수된 다수의 화재 사건을 인지하고 있다며 이는 심각한 문제이며 사실관계를 규명하고 책임 소재를 분명하게 하기 위해 공격적이고 책임감 있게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통 총장은 다만 몇 개의 주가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지 등 세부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창원지검은 전날 부산시 금정구 서금사 재정비 촉진 오 구역 재개발 조합을 압수수색했다고 지난 십오일 밝혔습니다. 부산 강서경찰서는 지난 십칠일 재개발 관련 용역 대행업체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로 부산 모 주택재 개발조합 조합장 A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사 년 유월 이후 이듬해 사월까지 특정 회사를 조합 용역 대행사로 선정하고 철거권까지 주기로 한 뒤 열일곱 차례에 걸쳐 오천백삼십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